지난 12월 29일 본관 3층 예배실에서 2024년도 정기 공동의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공동의회에서는 내외부 감사보고와 결산보고 및 25년 예산안 보고가 이루어졌으며 총회 목회자 윤리강령 및 교회 성윤리지침 수렴의 건을 주요 안건으로 상정하여 진행되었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은 교회 사역의 변화와 새로움이 기대되는 한 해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교회와 모든 가정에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2024년 한 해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말씀과 기도로 2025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시간. 교역자들의 특별 찬양으로 시작된 송구영신 예배에서 담임 목사님은 이사야서 40장을 본문으로 하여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설교 후에는 2025년을 온 성도가 함께 맞이하며 새로운 목회 방향인 주 바라봄, 말씀이 보여주는 하나님을 바라보자가 선포되었는데요. 송구영신 예배 마지막 시간에는 온 성도가 마음을 모아 나라와 민족, 그리고 며칠 전 항공기 사고로 희생된 유가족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랜 시간 교회와 성도를 위해 헌신으로 섬겨주신 중직자의 은퇴식이 지난 12월 29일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은퇴하시는 중직자분들의 사역 여정을 돌아보며 그동안 교회를 위해 쏟아주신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어진 직분에 헌신하신 중직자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하길 소망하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늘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성도님의 기도 바랍니다. 2025년 새해를 맞아 하나님께 드리는 첫 예배의 시간, 교직원 시무예배가 지난 2일 열린빌딩 6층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담임 목사님은 섬김으로 시작되는 회복을 주제로 말씀을 전했는데요. 주께서 주신 부르심의 자리에서 한 영혼을 위해 무너진 곳을 세우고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는 회복자와 건축자가 되어야 함을 전했습니다. 2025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리스도의 종된 마음으로 더욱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해 동안 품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부 교사와 학생들을 위한 감사 파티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 교역자와 장로도 함께하며 교제의 기쁨을 나눴는데요. 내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사랑부가 되도록 성도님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길에서 예수님을 언제 깊이 만나셨나요? 역설적이게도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가장 애통한 때에 예수님을 깊이 만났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벽에 부딪혀 산산이 깨어져 버린 우리를 다시 주어 새롭게 빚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되고 그 경험 속에서 우리의 벽은 사실 우리의 자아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1월 추천 도서는 카일 아이들먼의 나의 끝 예수의 시작입니다. 이 책을 통해 끝이라 생각했던 그 자아의 벽을 넘어 우리를 가장 가치 있는 그릇으로 빚어주시는 토기장이 예수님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2025년도 1월 열린신문이 나왔습니다. 이번 호에는 7개로 새롭게 편성된 장년교구 섬김 조직과 다음 세대 사역위원회의 질의응답 등 다양한 소식을 담았습니다. 1월 기도카드가 나왔습니다. 특별히 1월 14일 화요일부터 진행되는 새해 말씀 사경회를 위해 그리고 올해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사역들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 바랍니다. 1월 추천 도서는 카일 아이들먼의 나의 끝 예수의 시작입니다. 산산조각난 우리의 인생과 거대한 벽을 만날 때 그 벽이 사실 우리의 자아였음을 깨닫고 그 뒤에 서 계시는 예수님을 이 책을 통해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 1, 2월호가 나왔습니다. 특별히 이번 호에는 담임 목사님 칼럼과 함께 새롭게 꾸려지는 청소년부 소식을 실었습니다. 구역장 공과 강의가 오늘 주일 오후 4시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청년부 새내기 성년식이 오늘 주일 4부 예배 시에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열립니다. 2024년도 주 바라봄 성경 읽기 완독 선물을 드립니다. 오늘과 12일 주일 본관 2층 브릿지에서 완독하신 성경 읽기표를 제출하시면 주 바라봄 말씀 노트를 드립니다. 교회학교 학생들에게는 예쁜 키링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주일 대표 기도자 교육이 1월 12일 주일 오후 3시 40분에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2025년 새해 말씀 사경회가 예수 하나님의 지혜를 주제로 1월 14일 화요일부터 사흘간 오후 7시 30분에 본관 3층과 1층 예배실에서 열립니다. 교회학교 새해 말씀 사경회가 같은 기간 각 부서실에서 진행됩니다. 새해 말씀 사경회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1월 6일부터 11일까지 그리고 13일 오전 5시 30분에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열립니다. 특새기간 두산 벤처다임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고 오전 6시에서 7시까지는 무료 출차, 그 외 출차 시는 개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11일 토요일엔 두산 벤처다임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예비 부부 및 결혼 1년차 부부를 대상으로 하는 결혼 예비학교 토브가 2월 2일부터 4주간 매주일 오후 6시에 별관 2층 새가족실에서 열립니다. 모집 기간은 1월 5일부터 19일까지입니다.
6월 6일부터 사흘간 진행되는 국내 아울리치를 위한 교회 선정을 진행합니다. 교회 선정은 1, 3층 예배실 앞에 비치된 추천서를 통해 제출된 교회를 우선 고려하며 심사 후 교구당 2개 교회씩 선정할 예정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학부모 기도회가 1월 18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에 별관 2층 교육실 4에서 진행됩니다. 올해부터 수요 테마 학교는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수요 예배로 나아가기 위해 운영을 종료합니다. 교회학교 학생들도 부모님과 함께 수요 예배에 참석하여 가정이 하나 되어 동일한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2국이며 1월 11일 토요일 교회 청결 봉사와 1월 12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작년 6교구입니다.
작년 4교구 장시연 협동장로와 한소희 집사의 장남 장한용 군과 최현정 양의 결혼식이 1월 11일 토요일 오전 11시 빌라드지디 안양 3층 크리스탈 캐슬홀에서 있습니다.
작년 3교구 엄혜정 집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이상 열린 뉴스였습니다.